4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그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던 그 기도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 말씀과 맥을 같이 한다라는 메시지를 들었었죠. 그 앞부분만 구하셨다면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자기 뜻만 구하셨다면 자기의 나라, 자기 의를 구하신 것밖에 안 되죠. 그러나 주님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세 차례 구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마지막 44절 세 번째 간구에 대한 이야기 44 동일한 내용을 기도하신 것이죠. 44 함께 읽어보죠. 시작. 또 그들을 두시고 나가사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두 번째 세 번째 같은 내용. 할만하시것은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이 세 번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또 세 번만 구하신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정의를 내렸었죠. 기도만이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삶으로도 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기도 세 번만 하고 끝나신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삶을 통하여 주님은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고 완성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한 모델을 제시하시는 거죠. 우리의 삶도 이와 같아야 될 것을 우리 스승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대비되어져서 계속 기록이 되어져 있죠. 우리가 본문으로 선택했던 40절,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기도하지 않는 그 내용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뜻, 주님은 하나님 아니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데 주님의 뜻을 기도하는 것이 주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핑계 저 핑계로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면, 연약함으로 기도하지 않고 그리고 피곤함으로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누구의 뜻을 따르고 있는 것일까요? 자기들의 뜻인 거죠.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원함, 그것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아까도 이야기했었죠. 기도만이 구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도 우리는 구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그다음에 이들은 기도하지 않고 삶으로 구하고 있는 거죠. 무엇을요? 자신들의 뜻을. 이래서 할 수 없고 저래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뜻을 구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 결국은 자기의 나라와 자기의 의를 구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예수님과 대비되어져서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삶을 말끔하게 청산하고 우리는 살지를 못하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뿌리 깊게 죄성이 자리를 잡고 있죠. 내가 주인 때 내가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이 죄성이 내 안에 꿈틀거리고 있고 그 죄성은 엄청난 세력을 과시한다고 로마서 7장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도 바울이 7장의 고백이 뭐죠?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못하고 도리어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근데 그것을 행하게 하는 이는 내 안에 있는 죄다. 근데 이 죄가 여러 가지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학적으로 이 죄를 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나로 하여금 내가 주인 때 내 마음대로 살도록 부추기는 그런 이 성향. 근데 이 성향은 나보다도 더 강하다. 그래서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게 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죄성에 따라서 살았던 바로 그런 인물들이 제자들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자신들의 뜻대로 살았다라는 것은 그 배후에는 이 죄성을 따라 자기가 주인 때에 그 죄성을 따라 자기 뜻대로 살아갔던, 그래서 결국 자기 나라와 자기 의를 구함으로 폭망했던 그런 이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의 뜻을 구함으로 자기 나라, 자기 의를 구했을 때 결과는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죠. 그것은 비참함이었고 파국이었고 망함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러나 그리스도는 자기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구하심으로 결국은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그리고 장사 지내셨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3일 만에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올리시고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승천에 많은 사람들을 함께 세례를 받게 하심으로 성령 세례죠. 그래서 구원을 얻게 하시고 그리고 하늘에 안치운 존재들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대한 하나님 나라의 이 운동의 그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 삶의 대비를 통하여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의 삶의 대비를 통하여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날마다의 삶 속에서 무엇을 선택하며 결단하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삶의 경주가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날마다 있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니 감사를 드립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셨던 그리스도, 그러나 이 겟세마네 이 산상에서 이 중요한 때에 자기 나라와 자기 의를 구했던 제자들, 그 판도와 그 결과는 판이하게 달라졌음을, 그리고 다름을 저들은 잘 압니다. 하나님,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결단과 경주의 삶이 저들의 삶 속에서 날마다 날마다.